개혁의 신앙으로 매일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오늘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아모스 이 장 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구약성경 천이백칠십오 면입니다. 함께 본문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선지서에 있는 아모스 이 장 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십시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조상들이 따라가던 거짓 것에 미혹되었음이라. 내가 유다에 불을 보내리니 예루살렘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힘없는 자의 미래를 티끌 먼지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굽게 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모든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심이니라. 내가 아모리 사람을 그들 앞에서 멸하였나니 그 키는 백향목 높이와 같고 강하기는 상수리 나무 같으나 내가 그 위에 열매와 그 아래의 뿌리를 진멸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인도하고 아모리 사람의 땅을 너희가 차지하게 하였고 또 너희 아들 중에서 선지자를 너희 청년 중에서 나실인을 일으켰나니 이스라엘 자손들아 과연 그렇게 그렇지 아니하냐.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나실 사람으로 포도주를 마시게 하며 또 선지자에게 명령하여 예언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보라, 곡식단을 가득히 실은 수레가 흙을 누름같이 내가 너희를 누르리니 빨리 달음박질 하는 자도 도망할 수 없으며 강한 자도 자기 힘을 낼 수 없으며 용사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없으며 활을 가진 자도 설 수 없으며 발이 빠른 자도 피할 수 없으며 말 타는 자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없고 용사 가운데 그 마음이 굳산 자도 그날에는 벌거벗고 도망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은 종교개혁 주일입니다. 종교개혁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깨닫고 그분의 말씀에 온전히 서기 위해 필요했던 신앙의 개혁이었습니다. 마틴 루터와 같은 종교개혁자들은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성경이라는 가치를 내걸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바로 이해하고 실천하는 것을 외쳤습니다. 그들은 그 시대의 잘못된 신앙과 교리를 바로잡고 하나님의 말씀 중심의 신앙을 회복하고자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종교개혁주의를 기념하는 이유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금 기억하고 우리의 신앙을 말씀 위에 세우는 것입니다. 한없이 부어지는 사랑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사랑, 곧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은 영원히 잊지 말아야 할 은혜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너무도 쉽게 그 은혜를 쏟아버리고 잊어버립니다. 사랑을 주신 예수님께 등을 돌립니다. 성경은 이것을 죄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과거에 받은 사랑을 기억하라고 하십니다. 다시 돌아오라고 부르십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거에 부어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도 지금 불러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도 쏟아버립니다. 이제 그들의 앞에 무엇이 남았을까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도 돌아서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죄를 범했는지, 그 결과로 어떤 심판을 받게 되었는지 바라보며 종교개혁주일, 우리가 개혁하고 우리가 변화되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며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부어주신 사랑을 잊고 죄에 빠진 남왕국 유다를 심판하겠다고 선포하십니다. 유다가 심판을 받게 될 이유는 주변 나라들처럼 단순히 비인간적이고 부도덕한 행동을 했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심판의 이유는 더 고차원적입니다. 바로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율법을 멸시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유다를 거룩한 백성으로 제사장 나라로 불러주셨습니다. 출애굽 십구 장 육 절에 기록된 대로 말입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사 장까지 거룩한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유다 백성들은 자신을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렸습니다. 그분께 등을 돌리고 말았습니다. 그들이 지켜야 했던 율례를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자신을 불러주시고 이끄신 하나님을 버리고 거짓된 우상에 미혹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를 불러주셨듯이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셨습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왕같은 제사장이여 거룩한 나라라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열방의 복음을 전하고 생명을 살리, 살려내는 귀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희생과 한없는 사랑이 있었기에 우리가 그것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귀한 부르심의 은혜를 입는다면 우리는 유다와 동일한 죄를 짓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 내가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았는지 정직하게 자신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 가정이 사랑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있지 않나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을 잊은 채 세속주의에 빠져 허덕이고 있지 않나 돌아보기 원합니다. 오래전 종교개혁이 일어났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북왕국 이스라엘 역시 그들의 죄 때문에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신기하게도 아모스는 이스라엘 가운데 있는 우상숭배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우상숭배한다는 것은 모두가 알고 있어서 지적할 필요가 없을 만큼 만연했다는 것이죠. 아모스는 이스라엘의 죄가 주변 나라들보다 훨씬 더 추악하다고 그리고 많다고 고발합니다. 이스라엘 죄는 너무나 비인간적이고 무자비하고 잔혹했습니다. 그들은 은을 받고 의인을 팔았습니다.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았습니다. 힘없는 사람의 머리를 먼지 속에서 발로 밟았습니다. 연약한 자를 유혹해 기, 잘못된 길에 빠지게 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도덕적, 종교적 타락은 도를 넘었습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과 관계를 맺는 난잡한 성적인 죄를 지었습니다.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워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셨습니다. 율법에 따르면 가난한 자에게 담보를 받은 옷은 해가 지기 전에 돌려줘야 함에도 불구하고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육 절에 나온 그 말씀 그것대로 하지 않고 그것을 깔고 누워 방탕한 향락을 누렸다는 것이지요. 이 모든 것이 한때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맹세했던 이스라엘이 행한 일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의 변치 않는 진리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진리에 속했기에 우리의 선한 삶으로 세상에 빛이 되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그리고 에베소 이 장 십 절에 기록한 대로 말입니다. 그러나 범죄한 이스라엘처럼 우리가 세상 사람들보다 더 악한 모습으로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타락한 현대판 이스라엘이 되어 예수님 앞에 아무런 두려움 없이 죄를 범할 때가 많다는 것이지요.
약한 자를 돌보지 않습니다. 돌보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들을 아무런 죄책감 없이 억누릅니다. 우리 각 개인이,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이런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이 땅에 소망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때를 피해갈 수 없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추악한 이스라엘의 모습처럼 지금 우리가 세상 사람들보다 더 악하게 살아가고 있지 않나 살피는 영적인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세상의 상식과 도덕적 수준도 따라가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무서운 죄들을 철저하게 회개합시다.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검으로 잘못된 부분들을 과감하게 잘라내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유다와 이스라엘의 심판을 선포하신 후에 자신이 그들에게 베푸셨던 은혜를 상기시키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인도하셨습니다. 그 후 아모리 사람들을 몰아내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을 주셨지요. 자신의 뜻을 분명하게 전해주시기 위해 선지자들을 백성 가운데 세워주셨습니다. 헌신제자로 부름받은 나실인도 일으켜주셨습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부어주신 사랑은 지극히 큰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자신들이 받은 은혜를 쏟아버렸습니다. 물을 엎지르듯이 말이죠. 타락한 백성들은 나실인들에게 술을 마시게 하며 그들의 경-, 정결함을 더럽혔습니다. 선지자들의 피 끓는 외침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선지자들이 예언하지 못하도록 핍박했습니다. 이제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다리는 것은 임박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단을 가득 실은 수레가 흙을 누르듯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 완전히 눌릴 것입니다. 속히 다가오는 진노는 빨리 달리는 사람들조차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말을 타고 도망갈지라도 결국 심판의 손에 붙잡혀 죽임당할 것입니다. 활을 가진 자도 강한 자도 자신의 활이나 힘을 전혀 쓰지 못할 것입니다. 마음이 강하다고 자부했던 용사들도 두려움에 떨며 도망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 피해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인간의 모든 힘과 무기들은 바람에 쓸려가는 낙엽처럼 사라져 버릴 것입니다. 그러나 잠깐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이토록 무서운 심판을 예고하시는 것은 우리를 징벌하고 진멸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무서운 경고를 통해 우리를 돌이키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돌아오십시오. 엄중한 경고를 통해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을 볼 줄 알아야 합니다. 아직 기회가 있을 때 하나님께 나오십시오. 우리의 죄를 눈물로 회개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시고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예수님을 통해 구원을 얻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그 은혜를 기억하고 소중히 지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과 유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듯이 우리도 세상의 유혹에 빠져 그 은혜를 잃어버리고 살아가지 않도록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죄를 가볍게 여기지 않으십니다. 그들의 죄가 무겁게 쌓여 심판날이 임박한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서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경고하시듯 심판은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빠른 자도 강한 자도 용사도 그날에 도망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여전히 회개의 기회를 주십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고 구원의 은혜를 베푸십니다. 구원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당신의 생명을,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셨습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를 회개하며 다시금 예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부르심, 성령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이루어지지만 그 심판 앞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구원을 붙들 수 있습니다. 종교개혁자들이 왜 개혁을 했습니까? 이 피할 수 없는 심판에서 마치 인간이 그 심판을 스스로 피할 수 있는 것처럼 정치 권력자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인간의 힘으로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것처럼 행동했기에 그것을 벗어나고 오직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함으로 살아가고자 개혁했던 것입니다. 새롭게 되기 위해서 우리 삶을 돌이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은혜 안에 새롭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진리로 살기 원해. 하나님의 뜻을 따라 빛으로 나아가네. 이 세상에 친히 오신 예수 우리를 비추.